네, 한 주간의 부동산 시장의 이슈들 정리하겠습니다. 서울부동산경제연구소 최문섭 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 뉴타운 얘기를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6월 말부터 지정 기준이 인구 규모에 따라서 대폭 완화된다. 이렇게 나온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게 된다면은 작은 지역에서도 이제 앞으로 뉴타운이 좀 활성화되는 겁니까?
지금까지 그 뉴타운은 그 대략적으로 큰 도시에만 허용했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그 뉴타운을 이제 소도시에도 하겠다고 했는데 사실 큰 도시와 소도시 차이를 그 일반인들은 잘 모릅니다.
네.
예를 들자면 경기도 용인이나 수원시, 고양시, 성남시 같은 경우는 인구가 100만 명이 안 넘기 때문에 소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소도시에 대해서 재건축, 재개발을 할 때 그 면적에 대해서 상당히 인센티브를 주는 거죠.
네.
종전에는 약 50만 평방미터가 돼야 허가를 내줬었는데 대략적으로 한 30만 평방미터가 되더라도 이제 허가를 내줄 수 있는 그 여건이 되고 있고요.
예.
중심 상업지역이라 그래서 이제 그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에는 20만 평방미터가 됐었는데 약 15만 평방미터로 줄어들게 되면은 재건축이 훨씬 더 수월해지고요.
네.
이번에 그 소도시와 대도시 간에 굉장히 그 심한 경쟁이 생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에 수도권 외곽 지역들이 굉장히 이제 낙후된 그런 경우가 좀 많았었는데 앞으로 그렇다면 좀 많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좀 기준이 완화됐다. 어떤 지역들이 그럼 대상이 됩니까?
우선은 그 크게 보면은 대도시인 경우에는요, 우선 수원하고 인천 같이 그 큰 도시에는 150만 명이 그 넘기 때문에 대도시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지방에서는 울산이나 광주 직할시 같은 경우, 또 대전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재개발 시장이 이제 활성화되는 거죠. 그 150만 명이 넘는 그런 대도시가 사실은 그 면적 때문에 상당히 타격이 심했었는데요. 재개발 재건축 시장이 이제 지방에서도 활기를 띨 것을 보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그 선심성 공약이 아닌가 이런 생각 들기도 하지만 선거 때고 그래서 약간 좀 민감한 반응이 보일 것 같고요.
예. 네.
우선 서울 수도권 주변에 있는 고양이나 성남시, 부천시 같은 경우에는 대대적인 환영을 받을 것이 분명하고요.
예.
특히 용인시 같은 경우도 그렇게 아파트가 많은데도 인구 100만 명이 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용인시는 경기 남부이면서 주변에 이제 오래된 재개발 단지가 많기 때문에 그 밀집 지역이 이제 주택 자체가 오래된 건물에서는 충분히 재건축 시장이 활기를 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일단 기본적으로 그 수도권 외곽 지역들 쪽에서 그럼 굉장히 많이 환호를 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아파트 가격이 비싸게 매매가 되고 있는 주변에서는 상당히 환영하고요.
네.
지방에서는 사실 활성화시켜준다 하더라도 당장 재개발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 재개발 지분을 그 가지고 있는 고객이거나 아니면 그 실수요자가 새 아파트를 분양받는 것보다는 재개발 시장으로 상당히 눈을 돌릴 것 같은 그런 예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일단 뉴타운을 이용하는 것이 훨씬 더 서민의 입장에서는 큰 돈이 들지 않기 때문에 재건축보다는 훨씬 더 선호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요. 지금 얘기를 쭉 들어보면은 뉴타운과 관련된 기준이 완화되고 실질적으로 이제 뉴타운에 대한 얘기들이 요즘 많이 나오다 보니까 관심들이 참 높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명박 대통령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도심 재개발 사업을 훨씬 더 강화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그러면 앞으로 재개발 사업 훨씬 더 강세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 재개발 쪽에 계속 관심을 둘만 한지요?
우선은 모든 것이 투자인데요. 내가 주거를 하면서 재개발에 들어가서 살다 보면은 집을 분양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거든요. 일단 처음부터 집을 분양받았을 때는 우선 주거 상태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투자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역세권이나 주변에 기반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 정부에서 그쪽으로 개발하는 것이 상당히 입주민한테 좋을 것 같다는 예상이 들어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실수요자 위주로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재개발 주변에 얼만큼 지분을 싸게 매입할 수 있나, 투자 금액을 좀 적게 줄일 수 있는 그런 곳을 찾기 때문에 서울 시내든 지방이든 역세권 쪽으로 많이 활성화되고 있고요. 그리고 우려되는 건 역세권 주변이 갑자기 재개발을 많이 하게 되면 물론 현 정부의 공약이긴 하지만 갑자기 개발을 많이 함으로 인해서 아파트 값이 폭등한다거나 또 전세값이 오르게 되면 나중에 이런 문제가 부동산의 요동을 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이 재개발 시장은 상당히 조심스러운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현 정부에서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지금 많은 국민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뉴타운 지역 낙후된 주택 가격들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집을 이제 연립이라든지 빌라 같은 것들 많이 지으시는 것 같던데, 근데 이제 지금 그 주변 아파트 값이 오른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실제로 최근에 강북 지역의 아파트 가격 급등 현상이 심상치 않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강북 지역에 이렇게 잇따라서 그 개발 호재들이 나오고 있으면 강북 강세 현상이 좀 더 이어지지 않겠습니까?
지금 강북은 그동안 한 10년, 15년 정도 아파트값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네.
최근에 한 20년 정도 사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파트값이 몇 개월 사이에 거의 50% 이상 올랐기 때문에 심지어는 오래 살다 보니까 집값이 올랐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사실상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정부에서 지난 참여정부 때도 그렇고요. 대부분 서울 강북에 있는 뉴타운을 대규모로 개발하는 것이 문제가 돼서요. 대규모 뉴타운을 개발하다 보니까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막상 이사를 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노원구를 많이 가게 됐는데요.
네. 네.
사실상 서울시 전체 지도를 보게 되면 노원구는 옛날에 도심 개발에서 개발이 된 도시가 맞지만 실제 소형 아파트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파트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현상으로 전세를 구하다 보니까 노원구로 많이 가게 되는데 사실상 이렇게 많은 아파트가 10년, 15년 동안 오르지 않은 것이 갑자기 오른 것은 강북에 있는 그 뉴타운 영향이 100% 받고 있는 것인데요.
네.
이때 제가 보기에는 강북을 강남을 대체할 수 있는 도시로 개발한다는 그 지난 정부와 현 정부도 지금 상당히 문제가 있는데요. 강북을 계속 개발하다 보면 앞으로 지금까지 오른 금액보다 더 오를 수도 있지만 실제는 많은 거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차라리 강서나 강동을 개발해서 굉장히 그 재개발 시장을 좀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강남을 잡기 위해서 강동을 개발하고 강서를 개발해야 상당히 그 값이 적게 올라가는데 요즘은 강북만 여기저기 개발하다 보니까 실제 입주자들이 갈 곳이 없어가지고 뉴타운 그 입주자가 상당히 다시 들어갈 수는 어렵고 일단 나온 상태에서는 결국 노원구 쪽으로 가다 보니까 갑자기 폭등했는데 이 문제는 앞으로 그 이번에 청고 이후에 얼마큼 재개발을 활성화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결과에 따라서 아파트 값이 또 다시 하락할 수도 있고 더 이상 오르는 확률은 뭐 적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러면은 최근에 이상적인 그 노원구 쪽의 가격 급등 현상은 일시적인 뉴타운 개발에 따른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근데 부동산은 어디까지나 이제 특별히 오를 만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요.
네.
뉴타운의 그 입주 시기가 봄이고 마침 올해 그 선거철이 있었고요. 그리고 재개발을 했을 때에는 그 나중에 이사를 가서 들어가 사는 분들은 살림을 잠시 할 수 없기 때문에 전세를 하거나 아니면 조금 돈을 보태서 살 수 있는 지역이 유일하게 노원구 쪽이었는데 그쪽에 동시다발적으로 많이 몰려가는 바람에 가격이 올랐죠.
네. 네.
실질적으로 경기가 좋아진다거나 부동산이 상승될 수 있을 만한 여유가 없었거든요.
예.
그런 시간적인 여유도 없었고 갑작스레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거품이 거칠 것이라 보고 있고요.
네.
혹시 실수요자가 가서 올라서 나중에 조금 내려가는 건 이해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순간적으로 마음을 동요해서 아파트를 매입하게 되면 나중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전국적인 어떤 부동산 투기의 바로미터라고 우리가 보는 강남. 강남 재건축 시장은 상대적으로 요즘에 아주 좀 침체됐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아주 냉담하다 이렇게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이런 현상이 유지될까요?
강남은 사실 지금 요즘 잠잠한데요. 강남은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강남 뉴스를 잘 보시면 강남에는 재개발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강남의 현재 땅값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강북이나 강서 두세 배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강남을 재개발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강남은 재건축이 남아있는데요. 이 재건축 시장이 반포주공이나 개포주공 같은 그나마 저층 아파트 단지에서 가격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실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매매가 안 되는 것이고요.
네.
또 일시적이긴 하지만 강북이 오른다 그러니까 강남 수요자가 실제 강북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강남의 그 불패라고 하는 것을 꺾지 못할 것 같은 예상이 들고요.
네.
멀리 봤을 때는 강남이 너무 땅값이 올랐기 때문에 재개발 시장이 아직 불투명한 것 뿐이지 실제 가격이 하락한다 하더라도 시장이 그렇게 폭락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
네.
차라리 제가 봤을 때는 강동이나 강서를 개발해서 아직까지 강서나 강동구 같은 경우는 땅값이 덜 올랐기 때문에 현 정부에서 조금 좀 완화해 줘서 강동 같은 곳을 개발하면 강남이 대체가 될 것 같고요.
네.
아마 강남은 당분간 특별한 그 안이 나오기 전까지는 하락세를 면치 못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선거가 있으면 부동산 시장도 조금 관심 있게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제 총선 얼마 안 남았는데 총선 이후에 부동산 시장 전망들도 관심이 많으시죠?
네. 여기서 가장 재미있는 일인데요. 사실상 선거 기간이니까 뭐 저도 말을 좀 조심해야 되겠지만은 지난 그 참여정부 이후에 신도시가 많이 들어섰지만 현 정부에서는 사실 재개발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러나 이번에 그 선거 전에 재개발과 연관된 이런 소형 단지 위주로 재개발도 허용해주고 지방에도 풀어준다는 얘기는 선심성 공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점에 그 부동산 투자자나 실수요자가 움직인다면 만약에 또 한번 정부에 속게 되기 때문에 사실상 그 마음대로 결정하시는 것보다는 현재 정부에서 앞으로 좋아지기 위해서 선거도 하고 뭐 과반수 이상을 차지해야 나라가 잘 되고 부동산 개발도 잘 되고 있지만 그 수도권 주변의 소규모 도시를 가지고 대대적으로 재건축을 풀어주고 재개발을 허용해주게 되면 또다시 부동산 붐이 일어나기 때문에요.
네. 네.
사실상 그 선거 끝나고 봐야 되겠지만 쉽게 이게 뭐 갑자기 폭등하거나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지만 그중에 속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실수요자가 야 이거 이번 참여정부가 그동안 5년 동안 묶어놓은 거를 현 정부에서 풀어주게 되면 나중에 이거 내가 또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회로 잡는 경우가 있는데 잘못하면 올해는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이 뭐 총선도 있고 해서 부동산 관심 있으신 분들 나름대로 어떤 변화가 있을까 관심을 두고 있는데요. 역시나 이제 정책에 대해서 부동산 시장 민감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잘 따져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서울부동산경제연구소 최문섭 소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